불가능을 제외하고 남는 것이 믿기 힘들지라도 진실인 법이죠. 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.
어? 자, 사를 보는데 사피 중간에 멈췄거든? 뭐해? 사손 뭐해? 용병, 경찰, 의사. 그냥 사 사피 구라야. 사손 칠이. 아니야. 오더 사님. 사 왜? 아, 사. 이 너 직업 뭐야? 이 직업 뭐냐고 물었어. 야, 루칸 세봐. 이삼사, 이삼사, 육칠육칠. 아, 육칠사였어? 아무튼 칠, 칠로 매, 지금 메모장에 솔직히 칠 초 칠 손이라고. 칠에서 멈췄어. 내가 막마 왔나? 야, 내가 막마 왔네. 야, 내가 내가 막마 온 건 생각 못했다.
이것이 제 추리의 결론입니다.
야, 사픽 시민티 나네. 막마판이다. 어.
야, 이거 내가 많이 왔네. 듣고 보니 그래. 나는 진짜 사 픽이 칠 초에 칠, 칠 손은 멈출 이유가 없거든? 근데 생각해보면 사 픽도 마피아면 칠 초에 칠 손 멈출 이유가 없어. 사 픽이 마피아여도. 어. 그래서 사 손 자일인데 내가 막 마와서 그래. 어. 그럼 사 손 자일인데 내가 막 마와서 칠. 오케이.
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.
팔 노손이거든? 팔 노손이야.
역시나 제 차례였군요.
어, 일, 육 다 가자. 어, 일 가자. 오케이, 오케이. 일 가면 돼. 육이 일 의뢰네? 일, 육 다 가면 돼. 어, 이 픽 도주방각이네. 맞아, 맞아, 맞아. 이 픽이 마피아면 의사 저렇게 안 나오지. 야, 일, 육 다 가. 그렇지. 그리고 팔 노손이었어. 팔 노손이니까 일하고 육 다 가면 돼. <laughs> 야, 하필 막마 나한테 왔어. 야, 난 진짜, 아, 사 픽이 무슨 생각이지? 근데 처음에 사 픽이 이, 삼, 사 루 돌리다가 살짝 멈추긴 했어. 그때 조금 의심하다가 그 다음 뭐냐 육, 칠, 사 이렇게 돌렸나봐. 돌리면서 칠 초쯤에 이제 칠 손, 칠 손에서 멈췄거든. 나 유언 작성하는데. 자, 이러면 육 가면 되지. 육 자총해요. 어, 어쩔 수 없어 이건. <laughs> 자, <laughs> 육 픽이 일 의뢰인 것도 몰랐네. 아니, 하도 루시 기가 막혀가지고. 그래, 마피아라면 칠, 칠 초에 칠 손 멈출 이유가 없지. 육 가야지. 아, 삼 픽 불안해. 팔 노손인데. 아, 삼 픽.
오케이, 육 가야지. 야, 삼피도 불안하게 왜 그래. 팔 노선인데 수정 못한 거면 어떡하지? 이렇게 나오면 어떡하냐. 물론 나도 이제 어 조금 얼 때리다가 시간초 <laughs> 늦게 봐가지고 늦게 이제 유언 치긴 했는데, 그래도 어 유언대로 가야지. 그러니까 자초했어. 이피 마녀였어요. 야, 얘가 나한테 저주 걸었구나. 막마였어. 야, 막마 진짜 사기인 것 같아. 나 진짜 몰랐거든? 어, 마녀판인 것도 몰랐어. 얘가 룻 돌리다가 갑자기 멈추길래 <laughs> 얘는 열심히 돌렸다고 하고. 굿드 굿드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암튼 어, 어, 팔 모자이크 확인.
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퇴마 수습 지박. 너 뭐야? 오케이. 그러면 너 경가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아, 오케이 오케이. 자일 의사입니다. 자일. 자, 이러면 의사 나가야지. <laughs> 자, 이러면 의사 나가야지. 결사. 어? 호리주였네. 허경도 고려는 할게. <laughs> 미친 거 아님? 오히려 허경 아니고 맙 둘 다 특으로 빠진 것도 수리. 잠깐만. 정치 일, 이 다른? 얘가 결사장형이잖아. 왜 도, 군인으로 돼 있어? 지금 팔 피 결사작용 잡아야 돼. 왜냐하면 칠탕할 수도 있거든.
솔직히 팔 구라 같지 않아. 그래서 일, 이 중 보고 있거든. 이 픽은 아, 판사. 아, 오케이 오케이. 아, 오케이. 잠시만. 잠깐만. 어? 야, 이거 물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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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었다. 그럼 일 가야지. 오더 일 감. 레지던트는 오더 일 감. 무조건 일이야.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
자, 레지던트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자, 이러면 일 가야지. <laughs> 자, 의사가 근데 타일했나봐. 어, 내가 테마거든? 수습 테마인데 수습으로 의사인 거 알았고 분명히 유언의사였을 거야. 유언이어서 내가 봤을 땐 타일한 거 같아. 야, 솔직히 <laughs> 오케이. 이러면 이, 너가 샀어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아, 내가 쏘게 만드네 꼭. 어, 내가 일단 눌렀거든? 얘가 총구를 안 올려서 얘가 테러면 지거든? 오칠 다른? 잠깐만. 자, 그러면 나 광기거든? 어차피 우선 육 호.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
아, 어차피 끝났네? 어, 끝났구나. 야, 이거 <laughs> 타일, 타일했어. 그래가지고 쉽게 이겼어. 이거 타일 만약에 수습이 좋은 점이 뭔 줄 알아? 누굴 쐈는데 만약에 의사다 이러면 무조건 의사 나가면 게임 끝이야. 어, 무조건 게임 끝입니다. <laughs> 무시무시하네. 어, 어, 팔님 hi요? 아, 감사합니다. 가자.
마음속이 온통 거짓된 생각으로 가득하구나.
자, 심리학자 나왔습니다. 확성은 없고 있고, 어, 자, 홀스탕 작용?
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분석해봐야겠어.
그러면 짝수랑 대조할게. 이육으로 대조하겠습니다.
이런, 둘 중 한 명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확실해.
이육 다른 팀이고 이픽 자손인데? 이, 이픽 의상가 보다. 자경 칠구 이육 다른 이, 어, 극일초에 아, 칠구 칠구. 어, 우선 칠 가. 어, 알아. 칠 피가. 그니까 육 픽이 총구 이손이라고. <laughs> 칠 가라고. 아, 아닌가? 잠깐만. 칠아. 이육 다른 팀이라고. 근데 육 픽 나랑 대립인데? 이 픽이 자손인가 보다. 지금 이육 다른 팀이고 고로 나는 이 픽
이 사람, 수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야.
칠구 구, 어. 어, 칠 먼저 가. 자, 칠 먼저 갈게. 홀경작 성공, 성공했네. 내가 봤을 땐 이 픽이 의사 맞아. 이육 다른 팀이고 이 픽이 자손이거든. 어, <laughs> 이 픽이 자손이고, 그렇다면 음, 일단 찬성하고, 사픽이 이손작용 맞아. 얘 진작용 맞거든. 얘랑 대조해봐. 그래서 마피아 찾으면 될 것 같거든?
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분석해봐야겠어.
얘는 노손일 거 아니야.
이런, 둘 중 한 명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확실해.
야, 사팔 다른 팀이고 노손이야. 그러면 <clears throat> 팔 맙, 그런데 손 없어. 고로 팔 픽 사, 팔 최면 고려. 아, 아니구나. 팔, 팔 가도 돼. 육팔 맙팀이야. 오확. 지금 어, 사팔 다른 팀이야. 응. <clears throat> 아니야, 오픽 친특이야. 지금 십육 둘 다 첫날 육픽이 잘, 잘 봐. 오 확이, 확이잖아. 육픽이 첫날 이팔 다 팀이고 네, 오늘 내가 어, 사팔 다 팀이야. 그러면 자동
이 사람, 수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야.
어, 팔, 팔 고고. 근데 사팔 다 팀에 노손이야. 팔 무조건. 그렇지. 육 마피아의 팔 보조거든. 그리고 오 확이니까 오 힐 줘. 팔 오 힐하면 확승 아니야? 오 힐하면 확승이야. 어떻게 해서든. 오픽 설마 군인 아니겠지?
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분석해봐야겠어. 이런, 둘 중 한 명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확실해.
오케이. 아, 군인이네. 나 건달인 줄 알았잖아. 아무튼 <laughs> 이 도둑이었구만. 오케이 오케이. 누구 줄까? 이픽 줄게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심리학자 해봤고,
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퇴마 수습지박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육 의사 삘이거든. 육 쏴볼게. 아, 아, 아니지. 잠깐만. 오케이. 너, 야, 너 경가셈. 음, 술사요. 노트리. 잠깐만. 삼 조사 합쳐서 육 조사. 삼, 육 같은 팀이라고? <laughs> 자, 내일 오트감 수고 이러니까, 아, 봐라, 미안, 나 위장임 이러는데. <laughs> 나도 구라거든. 야, 호리판인데? 야, 시, 시증해봐. 이거 데자뷰다. 호리판 칠 픽이 어, 어, 야, 이거 칠맙 일부러 일 위선. 근데 어제는 그 사람이 오늘은 자, <laughs> 어제 드립까지 치면서 한번 쳐, 해봐. 아, 전부 시 호리판 이상하잖아. 어, 어제 어, 제대로 당했어. 어, 그, 어제 생각하면 이거 호리판 괜히 준 게 아니고 찌경 낸 거일 수도 있어. 그니까 그거 생각해야 돼. 어제도 기영배였어. 멘트 똑같네.
아, 칠. 나 이거 칠감. 어, 무조건이야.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
맞아. 확실해. 어제도 칠고. 가, 가. 오케이! <laughs> 오케이, 이거지. 자. <laughs> 오케이. 칠 픽 경찰 맞습니다. 일 픽 위선마비거든. <laughs> 자, 찬성, 찬성. 어. 이걸 나한테 아부도 한다고? <laughs> 이거? <laughs> 오, 야! 오, 삼, 사 중에 킬 내야겠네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킬, 나 믿어. 사, 자, 일. 사, 자, 일 삘이거든? 삼 잡아. 그렇지! 그렇지! 와. 와. 안 해! 사감. <laughs> 어, 관계 없어. 사가. 아, 나 관계 있는데 안 먹어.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군.
지금 아직도 내가, 내가 시민팀인 줄 아는 것 같은데? 뭐. <laughs> 야, 근데, 근데 진짜 어제 진짜 있었어. 어저께, 어저께 어떤 상황이냐면 내가 이제 그때, 어, 짜증나서 녹화 아, 안 했거든. 그, 그거 녹화하려다가 말하는데, 이제, 기, 기밀 영장 배심이고, 뭐, 일픽, 뭐, 위선마비다. 이렇게 나왔어. 걔가 그렇게 나, 오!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야! 왜 안 끝나? 어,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, 아무튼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, 아, 이, 이, 어, 이탕이 맞지?
어, 오, 오픽 보조였잖아. 자, 아무튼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진짜 근데 경찰티가 많이 나더라고, 그 사람이. 그래가지고 이제 냅다 그 위선맙 잡았지. 그때 호리판이었어. 호리판이었고, 야, 그게 하나의 작전이더라고. 어. <laughs> 아, 가, 아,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몰라요. 마피아는 화두 많이 올려서. <laughs> 내 오더가 일인데 팔 오더를 들어? <laughs> 자, 아무튼, 어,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. 가자.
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또? 자경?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삼 쏘라고? 그냥 삼 쏠까? 오케이, 오케이. 삼, 삼 쏘고 나 특감. 자경 맞아? 오케이, 너 믿을게. 아, 건달입니다. 건달. 영매. 의사. 아, 결사 여부. 포인? 이 말 안 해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 픽, 이 픽 테러일 수도 있으니까 말하지 마봐. 해킹. 오케이, 오케이. 확인. 육협 해서
하, 그냥 쏴버리고 싶고.
육 도둑이라고 해. 어, 채반대 육 도둑이라고 해.
야, 육 도둑이다. 야, 육 도둑이야. <laughs> 잠깐만, 킬 내야 돼. 어, 어떻게 해서든 킬 내야 되거든?
역시 이 느낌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옷 쏠게. 옷 쏘는 게 맞지 않아? 오케이! 잘했다. 팔 잘 쏴서. <laughs> 재밌네 이러는데. <laughs> 어, 자, 과학자 나이스. 야, 난 진짜 혹시나 판사인 줄 알았거든? 과학자였네. 요즘 과학자 머리 좋아. 일부러 말 안 하고, 어, 달리네. 말을 안 했는데 달렸어. 어, 나이스. <laughs> 자, 아무튼, 어, <laughs> 컨텐츠 성공. <laughs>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피아, 마피아 해봤고.